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영어 대화 재미도 있습니다. 네, 영어 대화 설명 들으시는 거고요. 빨간색으로 갑자기 네, <laughs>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설명 들으시고요. 네, 그리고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30번 내지 50번 읽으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국말로 요약을 해놓으시고 요약본만 보고 줄줄줄줄 혼자서 얘기할 수 있을 정도 돼야지만 외국인 왔을 때 말이 나올까 말까입니다. 그래도 그래서 3년을 하시는 거죠. 네, 오늘 거를 잘 살펴보겠습니다. What's wrong, 미나? 미나야, 너 왜 그래? 이란 뜻이죠. 무엇이 잘못됐니? 미나야. 커마가 호격이죠. 부르는 말, 미나야 하고 부르는 말. What's wrong? 무엇이 잘못됐니? 미나야가 되고요. What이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여기까지예요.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서 물어보죠. What's wrong? 아니고 What's wrong? 내려갑니다. What's wrong? 미나는 올려요. 사람 이름 부를 때 올려서 불러야지 친절하게 부르는 겁니다. What's wrong, 미나? 이렇게 되죠. What's wrong, 미나? 이렇게 돼요. What's wrong? 하고 의문사 있는 의문의 끝을 내려서 물어보고 미나는 부르는 말이기 때문에 올리는 겁니다. 너 왜 그래, 미나야? 그랬어요. I have a terrible headache. 나는 terrible, 지독한, 끔찍한 두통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두통이 병 이름이죠. 병 이름 앞에 have는 걸렸다예요. 두통에 걸렸다. 그래서 머리가 엄청 아프다예요. Bad headache 하면은 심한 두통인데 terrible은 아주 심한, 아주 끔찍한 이 말이죠. 그래서 아주 심한 두통에 걸렸어. 머리가 아주 아주 지끈지끈 아파 라는 거죠. Headache, head가 머리, ache가 통증. 그래서 headache, headache, headache 이렇게 되죠. I'm sorry to hear that. Sorry는요, 여기서 미안한 게 아니라 유감인, 안 됐다 이런 얘기예요. 유감인. to는 뭐뭐 해서. 나는 그것을 들어서 유감이다. 아예 안 됐다 얘 라는 뜻이죠. 안 됐다. I'm sorry to hear that 입니다. to는 뭐뭐 해서. Did you take medicine? Take medicine. Medicine이 약이죠. 약을 복용했니? 라고 물어보죠. You가 예, did you 하지 않고 did you, did you, did you. 국외음화. 예, 발음이 부드러워지죠? Did you 아니고 did you. 그리고 약을 먹었니? Take medicine. Take 하지 않고 take medicine. 여기 스타카토 있어요. Take medicine, take medicine 이렇게 되고요. 한국말은 약을 먹다도 되고 약을 복용하다도 됩니다. 영어는 복용하다밖에 안 돼요. 약을 먹다는 안 돼요. Eat medicine 안 된다는 거예요. Take medicine 밖에 되지 않습니다. 너 약 먹었니? 약 복용했니? 라고 물어봤어요.
Yeah, 그래. Yes의 줄임말 yeah. Yeah. But 그래, 먹었어. 그렇지만 it is not getting better. It은 여기서 뭘 가리켜요? headache를 가리키는 거겠죠. 그래서 두통이 get이 되다예요. 되다. Better는 더 좋은, 더 나은이죠. 그러니까 good, 좋은, better, 더 좋은. 더 좋게 되다니까 더 나아지다, 나아지다. 그러니까 좀 더 좋아지는 거죠, 상황이. 그래서 그 두통은 더 나아지고 있지 않아. is ing니까 현재 진행이죠. 나아지고 있는 중이 아니야. 더 나아지고 있지 않아. 더 낫지가 않네 라는 뜻이죠. Getting인데 get에다 ing 붙일 때 t를 하나 더 붙입니다. 발음은 getting 하지 않고 약화되죠. Getting에서 getting에서 getting까지 약화돼요. Getting better. Better도 마찬가지죠. Better, better, better 약화돼요. Getting better. It's not getting better. It's not getting better. It's not getting better. It's not getting better. 연습하시는 거예요. 네. Well, 저기 글쎄, then, 그러면, 그러면이 뭐예요? 안 나으면 이 말이죠. 더 좋아지지 않으면. How about이 무슨 뜻인가요? 뒤에 거가 어때? 뭐뭐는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How about equal 뭐랑 같아요? What about 하고 같죠. What about. 이거 어때? What about this? How about this? 같은 뜻이에요. How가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서 물어보죠. How about getting some fresh air? 하고 끝을 내려서 물어봅니다. 의문사 있는 의문은 yes, no 대답할 수 없어서 끝을 내려서 물어봐요. Some, 조금의 신선한 공기를 가지는 게 어때? 말이니까 신선한 공기를 좀 들이켜보는 게 어때? Get 원래는 가지다라는 뜻이고 getting에서 getting이 약화되는 거죠. Getting. 예. How about 다음에 명사가 와야 돼요. 근데 get 하면은 뭐 얻다 가지다라는 동사죠. 동사. 그래서 동사이기 때문에 명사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about이 전치사잖아요. 전치사 뒤에 명사. 동사를 명사화 해서 동명사가 되는 거죠. 예, 가지는 게 어떻겠니? 라고 물어봤어요. That sounds good. 그것은 fresh air를 가지는 거죠. 예, 그래서 신선한 공기를 쐬는 것은 좋게 들린다죠. sound가 여기서 동사예요. 뭐뭐처럼 뒤에 것처럼 들린다예요. 좋게 들린다. 좋은처럼 들린다. 그래서 그거 좋지라는 거죠. 머리가 너무 아프니까 신선한 공기 좀 마셔봐야겠다라는 조언을 받아들인 거죠. That sounds good 이렇게 되죠. Sounds 하지 않고 sounds, sounds. 드가 발음이 좀 묻히죠. 없어지는 건 아니고 sounds 하지 않고 sounds good, sounds good 이렇게 되죠. S 붙은 이유는요. that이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동사에 s를 붙이는 거죠. 네. Could you open? 너는 for me, 나를 위해서 창문을 열어줄 수 있겠니? 라고 이제 자기가 머리가 아프니까 좀 움직이는 게 힘들죠. 그래서 can you보다 could you가 더 공손한 표현, 더 좀 어려운 부탁입니다. Can you 해줄래? Could you 해줄 수 있겠니? 뭐 이런 정도예요. 그래서 could you 하지 않고 could you 발음이 부드러워지죠. 국의 음악 could you 아니고 could you, could you가 되죠.
Open 보다 오우 발음이고요. 오가 아니라 오우고요. 푼보다 뿐이 좋습니다. 뿐, open, open 해서 경음화되죠. 된 소리가 됩니다. Open, open, open the window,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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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연습하시고요. For me는 원래 나를 위해서 열어주는 건데 그냥 여기서 내 대신에, 뭐뭐 대신에 정도로 보시면 돼요. 내 대신 창문 좀 열어줄 수 있겠니? 라고 물어봤어요. Sure, 물론이지. Sure, 물론이지. 흔쾌히, 흔쾌히 오케이 하는 거예요. Of course랑 같습니다. 물론이지. I'll open it. I will의 줄임말이죠. 내가 그것을 열어줄게. Right now. 지금 당장 열어줄게. Now가 지금. Right now 하면 바로 지금. 지금 당장이죠. Right now. Equal 뭐랑 같나요? Right away. Right away도 같고요. Immediately도 같아요. Immediately. 예, 즉시. Immediately, right away, right now예요. 발음은 right now, right now 아니고 right 하고 스타카토. 그 다음에 right now, right now죠. R 발음도 중요하죠. Right, right now 아니고 라라 아니고 라, 라. 우라 이시에요. 우라, 우라를 한 박자에 라, 라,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바로 지금, 지금 당장. Righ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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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away, right now, right away, right now, right away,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예, 여기를 따닥 치시면 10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6번 반복하세요. R 발음 중요하고 right now보다 right now 하는 게 훨씬 더 세련된 깔끔한 발음입니다. 발음 많이 나아지시는 거예요. 그때그때 연습하시면 예, 1분씩 투자하시면 내 발음이 아주 백말모짜리 발음이 됩니다. 내가 막 영어 하면 외국인들이 막 귀를 쫑긋하고 어머 너 영어 어디서 배웠니? 막 이래요. 예. 그래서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예, 좋아요 <laughs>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 가시는 거 아시죠? 가셔서 한 5번 읽고 또 쉬셨다가 또 짬날 때마다 이렇게 예, 바를 정자 써서 5번씩 채우셔서 30번 채우시고 한국말로 요약하고 줄줄줄 하시는 거예요. 재밌게 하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